안녕하세요.
닥터 이십오의
응급의학과 전문의들입니다.
네, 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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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숭이 두창. 딱 이거 듣자마자 호환마마가 떠오르. <laughs>
그게 원래 아프리카에서는 풍토병처럼 몇십 년 전부터 유행했다던데
네, 인수공통감염병인데 원숭이 두창이면은 결국 원숭이 고기를 먹은 건가요? 어떻게 된 거죠? 생고기 다루거나 아니면 성적 접촉이나.
어떻게든 뭐 사람이랑 접촉이 있었겠죠.
근데 어 인수 공통 감염이 돼서 원숭이 두창을 하지 않았을까 싶은데,
물리든지 뭐 뭐 이게 문제는 지금 뭐 유럽 쪽에는 좀 퍼지고 있는 것 같고 벌써 지금 한 삼천 명 정도 풍토병이 아닌 그런 나라에서 발생을 했다고 하길래 이제 뭐 코로나 풀리고 우리도 막 이렇게 여행하잖아요. 유럽도 가고 뭐 이렇게 많이 가는데 걸릴 수도 있고 충분히 우리나라에서도 유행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 이게 잠복기가 삼 주래요. 삼 주.
네, 맞아요.
음, 그럼 갔다 와서 이제 또 쑥 올라올 수 있는 거네.
그렇죠. 갔다 와서 증상 없다가 이제 다른 사람이랑 밀접 접촉을 하고 모르고 옮기고.
그러면 이제 증상이 뭐죠?
발열, 구토, 피부 발진, 네, 그 수포, 수포처럼,
피부 발진 어떻게 나요?
수포성
수포처럼.
예, 손부터 난다고 했던 것 같은데, 예.
아. 이제 우리가 무슨 무슨 두라고 붙잖아요. 수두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수두처럼 이렇게 확 올라올 수 있고, 원숭이 두창은 근데 얼굴 쪽에 많이 나는데요. 코 쪽에 먼저 나타났다가 팔다리 쪽으로 번지는 경우도 있긴 한데 그거는 조금 드물다고는 하고, 이제 수두처럼 이제 물집 새피고 이제 고름집 농포 같은 거 잡히고 이런 식으로 날 수 있다고 합니다.
사실 사람들이 코로나 때문에 되게 이 팬데믹 걱정을 하시는데 코로나 정도의 파급력은 없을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, 이게 밀접 접촉을 통해서 전염이 되잖아요.
음.
호흡기 전염되는 코로나랑 다른 상황이기 때문에 뭐 다시 이제 코로나에서 팬데믹이 될 가능성은 뭐 크게 없다고 봅니다.
음.
근데 이게 처음에도 무슨 유럽에서 게이 파티였나요? 통해서 이제 각국으로 전파됐다고 했던 것 같은데,
음.
그리고 누군가 처음에 원숭이 두창에 감염된 사람이 있었을 거잖아요.
음,
그 사람이 게이였다는 소리네요.
그죠. 아, 근데 뭐 그런 원숭이한테 물려도 감염이 되는 거니까 성적 접촉 말고도 충분히 감염될 수 있다고 보고.
<laughs> 아.
원숭이한테 물릴 일은 사실상 없습니다.
산이 음. <laughs> 아프리카 거기서는 뭐 사망률이 십 퍼센트였는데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뭐 유럽 이제 약간 선진국 쪽으로 가니까 삼에서 일 퍼센트 정도 사망률이라고 하니까
<laughs> 코로나랑 비슷하죠. 초기에는 이제 우리 데이터가 충분하지 않을 때는 국가적인 의료 체계나 시스템에 따라 가지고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,
음.
치료제 같은 거 유럽에서 통용되는 거 수입한다고 하던데.
그것도 그렇고 이제 천연두 백신이 있잖아요. 천연두 백신이 팔십 퍼센트 정도 예방 효과가 있다고 그러고, 코로나처럼 아예 아무것도 없던 거에서 제로 베이스에서 시작하는 게 아니라 이미 있던 거를 다시 이제 재생산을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예방은 조금 더 빨리 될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우리나라가 막 이렇게 팬데믹 국가가 되는 상황이 아니면 그거를 이제 대량 생산을 할지는 조금 의문이긴 하고요. 이 재생산 지수가 되게 좀 낮더라고요. 한 영 점 일?
음.
이 정도밖에 안 되는 걸로 언뜻 봤는데, 그러면 코로나처럼 이렇게 진짜 전 세계적으로 확 유행하는 가능성은 좀 많이 떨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메르스급도 안 될 거라 생각합니다.
예전에 코로나 처음 했을 때 우리 막 서로 예측했잖아요.
음,
저는 뭐 없어지면 좋겠다 했고 유행할 것이다. 결국에는 코로나 유행하게 되고, 이번에는 그러면 유행은 아니고 그냥
음, 그죠. 이제 그거는 이제 밀접 접촉자에 한해서 될 것 같아요. 결국에는 성관계나 비말이나 이런 거 하는 건데, 비말도 이제 재생산 지수가 낮으면 우리가 손 잘 씻고 마스크 계속 쓰고 다니잖아요. 걸릴 가능성이 거의 없죠.
어차피 뭐 저절로 또 좋아하신다고 해서 아마 제 생각에는 뭐 그런 자기의 기저질환 있는 사람들은 또 그런 거 걸리면 또 합병증이 사망할 수도 있겠지만 건강한 사람들은 저절로 또 좋아지지 않을까.
네.
그래서 결론적으로는 크게 우려할 만한 상황이 아니다.
여행 갈 때 좀 주의하시라. 마스크 너무 벗고 다니시지 마시고 손 잘 씻고 하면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
여행 가서 걸릴 확률이 거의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.
외국 나가서 이제 다른 사람과 이제 성관계 하는 거는 좀 조심하시고, 갑자기 이제 그때 현장에서 눈 맞아가지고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요. <laughs> 그런 것만 좀 조심하시면 되지 않을까요?
우리 원숭이 두창 바이러스 이번 찍고 안 찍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만약에 다시 유행하게 되고 뭐 응급실에서 그런 환자 보게 되면 한 번 더 영상을 찍는 걸로 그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
<laughs> 이상 닥터 이십오였습니다.
재밌게 보셨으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
안녕.
안녕.